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부르지 못한 가인의 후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감히 하나님을 부르지 못했어요. 그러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가는 길과 진리와 생명을 얻었잖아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는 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만든 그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착하게 살고 우리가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그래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요. 이게 아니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이 내게 아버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는 없어요. 왜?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버지라고. 성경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은 우리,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셔요. 그 관계가 구약 성경을 보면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나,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아, 이 세상이 저절로 우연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절대자 하나님이신 분이 이 세상을 만들었구나. 나는 그분이 만든 사람이구나. 이거를 제일 먼저 깨닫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깨닫는 것이 뭐예요? 역사를 주관하시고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주관자 하나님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구나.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 그거 깨닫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경을 더 배워가다 보면, 아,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이라도 죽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하나님은 심판자이시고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이걸 깨닫잖아요. 그것이 깨달아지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구원자가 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되어집니다. 창조주 하나님, 주관자 하나님, 심판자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이러므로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이 아니죠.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하고 원하는 관계를 맺기 위하는 관계를 맺기 원하는 그 모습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계가 그 관계인 것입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특권을 얻었어요. 정말 그 놀라운 특권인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서 더 나가서 아버지라고 부를 뿐만 아니라 아빠라고 부르기를 원하셔요. 아빠. 정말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할 때, 내 인생 마지막 순간에 아빠라고 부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그게 마지막 말씀이었거든요. 예수님이 부르다가 죽으신 마지막 이름, 그것이 아버지예요. 아버지. 그죠? 예수님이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었던 힘, 이유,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마지막 십자가 돌아가신 순간에 문득 생각이 나서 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되겠다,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르셨겠습니까? 아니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어요. 어쩌면 일부러 그렇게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나와 하나님은 하나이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 안 돼 있잖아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이 모든 권세, 권세를 내게 주셨다. 예수님은 계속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끝까지 아버지라고 고집하고 계시는 거예요. 평상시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도 내 삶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보지 못한 사람이 마지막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순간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못 부릅니다.
여러분들, 이 친밀함이라는 것은 위선적으로 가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왜? 마지막 순간에는 드러나니까. 그죠? 마지막 순간에는 드러나요. 마지막 순간에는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거든요. 새는 죽을 때 울음이 슬프고 사람은 죽을 때 말이 정직하다라고 하잖아요. 평상시에는 친밀함을 갖다가 속일 수 있어요. 친밀한 모습으로 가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은 그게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평소에 하나님을 정말 친밀한 관계로 내가 관계를 맺지 않으면 그 친밀함, 그 정직한 모습이 마지막 순간에는 안 나타납니다. 그건 꾸밀 수가 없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는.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셨어요. 시편 이십오 편 한번 보시죠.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저희에게 보이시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경외하는 자. 여러분들, 경외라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경외했다가 나머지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 그건 경외가 아니잖아요. 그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아까 읽은 말씀에 너희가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러면서 너희가 원하는 욕심대로 행하고 살고 있지 않느냐. 그건 경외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지. 그죠? 우리가 평상시에서도 우리가 집안에서 아버지를 정말 존경하는 그 사람은, 그 아이는 아버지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죠? 순종을 했다가 불순종했다가 순종했다가 불순종했다, 이것이 아니라 항상 아버지의 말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뜻이 아무리 옳다라고 생각을 해도 아버지의 생각에 내 생각을 접는 것, 그것이 온전한 모습이잖아요. 그러한 삶이 연속되어진 가운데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은 꾸며지지 않아요. 마지막 순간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진실된 모습은 그 사람의 죽을 때 모습을 보면 안다. 사람이 무덤에 들어갈 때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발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것이 그 사람이 살아온 그 모든 과정의 최종적인 결과물이 그 사람 죽을 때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친근하게 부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그러한 모습을 살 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빠라고 부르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내 모든 생각을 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결국은 내 생각대로 해요. 내 뜻대로 살아왔다라면. 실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내 생각대로 계속 살아온 사람이 정말 중요한 순간이 있거든요. 그죠? 뭐 예를 들면 뭐 직장을 구한다든가 결혼을 한다든가 뭐 죽음을 앞에 둔다든가 그러한 여러 가지 중요한 순간에 결국은 내 생각대로 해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뭐겠어요? 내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요. 친밀함이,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여러분들 사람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에요. 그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로 경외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진정으로 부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 마지막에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지막에 아버지란 이름을 부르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시 기억하십니까? 김소월 선생님의 시인데 초혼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 속에 헤어진 이름이요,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요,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마음에 있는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는 그 사람이요, 사랑하는 그 사람이요. 어렸을 때 제가 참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시를 구원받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이름은 내가 부르다가 죽을 이름인 거예요. 내가 부르다가 살 수 있는 이름이 아닌 것입니다. 다 부르다가 죽을 이름이에요. 다 없어지는 것들이고 다 지나가는 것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 그 모든 것들은 내가 다 부르다가 죽을 이름인 거예요. 그죠?
그러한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마지막에 그 이름을 부르다가 갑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은 그 마지막에 죽어가면서 마지막에 부르셨던 이름이 있어요. 아버지. 정말로 놀라운 이름인 것입니다. 왜? 그 이름은 내가 부르다가 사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부르다가 죽는 이름이 아니라 내가 부르다가 사는 이름. 예수님은 그 마음에 있는 마지막 한마디 끝내 하시면서 돌아갔잖아요. 아버지, 아, 아버지에게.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마음에 있는, 가슴에 있는 마지막 한마디, 끝끝내 하지 못했던 말이 아니라 끝내 그 말씀 한 말씀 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결국은 부르다가 죽을 이름이고 그 죽을 이름 앞에 우리는 마음속에 있는 것을 끝내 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인 것입니다. 불행한 사람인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마지막이 그러한 모습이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의 마지막 모습, 예수님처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죽을 수 있는 그 모습이라면 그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것이 어느 한순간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늘 아버지를 불렀고 늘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고 아버지의 뜻이면 내 생각을 무조건 다 접어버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합니다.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것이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모습이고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고 그것이 사람의 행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그러한 삶을 산 사람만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그 이름보다 다른 이름들이 훨씬 더 많이 불려져요. 에이아이 비서의 이름들, 지니야, 시리야, Hi Bixby, Hey Google, 이러한 말, 이러한 이름들이 훨씬 많이 불러집니다. 그죠? 그 사람들 마지막 그렇게 부르다가 마지막에 Hey Google 이렇게 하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우스운 이야기지만 사실일 수 있습니다. 그죠? 내가 평소에 부르는 이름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평소에 부르고 있는 이름이 정말 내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고 있는지.
주님 오실 날 가까운 이때 정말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하나님과 어떻게 친밀함을 쌓고 있는지 정말로 깊이 생각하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세상이 너무 어지럽기 때문에 그래요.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실인지 모르는 세상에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 성경만 붙잡지 않으면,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아버지를 부르지 않으면 우리는 미혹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는 그 마귀가 주는 그 유혹에서, 미혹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는 그 친밀함, 그 친밀함이 내 삶 가운데서 항상 묻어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